부동산 투자는 좀 시드머니가 크게 있어야 되는 사람들 대상으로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도 되는지 뭔가 얼마부터 부동산 투자는 가능하다?
음.
이런 금액적인 기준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아직 부동산 투자를 할 수 있는 정도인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어요.
그거에 대해 대답을 드리자면 영원도 가능해요. 근데 그게 팔릴지 안 팔릴지는 몰라요.
아,
여기서 말하는 영원이라는 것은 이제 지방 아파트 가면 전세하고 매매하고 같은, 아니면 500만 원 아니면 그거랑 같은 가격도 있어요.
음, 음,
그렇게 되면 내 돈이 안 들어가죠. 이제 여기서 말하는 건 세금 제외하고예요.
음,
그러면 살 수는 있어요. 투자는 가능해요. 근데 그걸 내가 팔 수 있느냐는 건 다른 얘기고, 이제 할 수 있냐는 얘기에서는 yes.
아,
근데 투자로서 수익이 날 수 있느냐는 나는 잘 모르겠다.
아,
그걸 우선 말씀드리고, 이제 그래서 처음 할 때 내가 돈이 없으니까 못해. 나중에 해야지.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나중에 해야지 하려면 그때 공부하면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.
음.